자, 우리 저 농원에 아이고 이러다가 막 뛰어왔더니 지금 숨이 차네. <laughs> 나 내가 이제 농원 작년에 수선화 씨가 좀 이렇게 한쪽에서 굴러다니길래 내가 작년에 심어놨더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수선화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이쁘죠? 이렇게. 요걸 제가 이제 땅 화단이나 저 화분에다 심어서 이렇게 번식시킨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좀 하나 큰 저 굵은 거 하나 심어놨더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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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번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요놈은 제가 캐다가 여러분들한테 수선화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 해마다 그냥 이건 수선화 같이 번식이 빠른 거 없습니다. 자, 양파보단 빨라. 양파보다 이렇게 이쁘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내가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게. 예? 장돌뱅이가 이거 이제 수선화 이렇게 내가 심어놓은 거. 자, 내놓은 이제, 이제 저렇게 삽으로, 자, 이제 삽으로, 자, 이제 삽으로, 자, 삽으로 이제, 자, 제가, 자, 이렇게 이제, 자, 삽으로 이제, 자, 자, 푹 떠서, 자, 삽으로 이제 캐서, 자, 자, 이렇게, 야, 이렇게, 이렇게, 자, 야, 뿌리 이제 보세요. 자, 요걸 갖다가 내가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게. 자, 삽으로 따서, 자, 이렇게. 자, 캡니다. 이야, 이렇게 하고 이제, 저는 저쪽 내 연구실로 가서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게. 자, 나 따라오세요. 이렇게 요놈 가지고, 요놈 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화분에다 심는 방법하고 땅에다 심는 방법, 또 저거 얘를 갖다가 구근 있죠? 구근을 어떻게 보관했다가 또 이걸 이제 다시 또 다음 해에 또 봐야 할 거 아니요. 예? 얘를 이제 얘가 자, 자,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 수, 수선화 이렇게 이쁜 거 한번 켜보세요. 자, 지금부터 이제 자, 자세히 이제 자, 시작합니다. 이. 자, 안녕하세요. 자, 수선화 이쁘죠? 이거 보세요. 이걸 하나를 저 <laughs> 요걸 하나 내가 저 작년에 요걸 구근을 말려가지고 저 하우스 귀퉁이다가 하나 심어놨어요. 이렇게 미리 이렇게 요렇게 새끼 쳤어요. 이렇게 번식했어요. 자, 이 수선화에 대해서 이제 그래도 좀 알고 갑시다. <laughs> 그래도 오늘도 공부는 대충 대충 하면 이마, 이만큼 합시다. 이만큼 이제 땡겨봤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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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 이렇게 떼봐 이렇게. 자, 이게 수선화가 백합과 아니요. 예? 근데 이, 이 구근으로 이제 얘가 이제 이렇게 저 씨앗이 쓰나 또 전화 왔네. 꼭 저 가만히 있다가 꼭 이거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뭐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영상 찍으려면 전화가 왔어요. 왜 전화 왔겠어요? 또 해 떨어지면 또 한 잔 먹을 데 없나 하고 이렇게 전화 온 거지. <laughs> 아, 다 이제 일 끝나면 피곤하니까 그냥 맥주 한 잔씩 더우니. 요새 낮, 낮에는요, 이 농장들이 더워요. 밤에는 또 이렇게 우리 여기 농장이 지금 이게 난방 안 하고 내가 지금 저 비닐을 일, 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한 네 칸, 다섯 칸을 해놨거든. 근데 아직은 밤에 추워. 그래갖고요, 이걸 지금 아직 철거를 못해요. 좀 더 따스면 이제 싹 철거하고 이제 통풍 시켜야지. 예? 그래갖고 이제 그때는 또 일이 바빠. 어쨌든 바빠도 내가 알려줘야죠. 전화 받을라 어쩔라. 예? 하고 열다섯 어, 어디까지 얘기도 말했어? 아, 수선화. 수선화 향 있는 거 모르죠? 이 품종에 따라 다르지만 요렇게 노란 거 있죠? 얘는 향이 있어요. 봐봐. 향이 하, 이 코로, 양쪽 코로 푹 들어와. 이야, <laughs> 향이, 수선화 향 있는 거 몰랐죠? 향이 시아시스하고 또, 또 달아요. 또 달라. 얘는 저거, 저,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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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일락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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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의 나팔 있죠? 이 거꾸로 피는 거. 그거하고 향기를 반반 섞어 놓은 향이야. 가까이 대면 마, 마, 맡아봐요. 맡아봤어요? 향이 기가 막혀. 코간치 팍 돌아. 요게 어쨌든 내가 이제 기본 교육을 알았 거 아니야. 이게 자, 수선화인데, 자, 대파라이트, 예, 나리키서스라고 이렇게 이제 외국에서 이렇게 불러요. 못 알아듣겠어? 아, 그냥요. 그럼, 그러면 그냥 백합이라고요. 아니, 백합이라는 저 백합과 수선화. 예? <laughs> 그거 <laughs> 품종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 다 배울 수 없잖아. 일단 노란 거부터 해봐. 향기 좋잖아요, 이게. 예? 예? 자, 이게, 이게 비닐, 저, 종류, 그, 구근과거든. 그렇게 하면 지랄하고 또, <laughs> 또, 또, 뭘 그, 그렇게 알려주냐고? 심는 거하고 잘 키우는 거만 알려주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내가 농장분한테 알려주는 게 아니라, 뭐 맞아. 아마추어나 그냥 집에서 그냥 이렇게 손쉽게 화단이나 화분이나 키우는 거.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이, 이 알아야지. 요게, 요 구근은 잘 크는 온도가 밤에 십삼, 십오 도하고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이상 넘어가면 얘가 이제 슬슬 이제, 이제 저 여름에 휴면 기간이 들어간다고. 그래갖고 이걸 이파리를 이 꽃이 지면은요, 꽃을, 이 꽃이 시들잖아요. 그럼 빨리 잘라버려야 돼. 그래야지 얘가 요거 이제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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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파리로 양분을, 양분을 받아준다고 이렇게. 예? 가압성과 이 가압성이 이하고 증상작용이 이제 이렇게 하고 뿌리로 내려간다고 이렇게 뿌리로 이렇게 양분이 하고 다음 해를 또 얘가 또 꽃 피려고도 여기다가 또 이렇게 양분을 저장해 갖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꽃대를 또 만드는 거예요, 얘가. 알죠? 그래야 이렇게 이걸 잘라줘야 이렇게 또 새끼가 요 꽃대를 빨리 시들면 잘라줘야 요, 요 새끼를 또 친다고 이렇게 여러 개 이렇게 요, 요 안 잘라주면 여기 나중에 요거만 노래져 갖고 꼴보기 싫어. 근데 이걸 언제 잘라주냐? 꽃 시들고 여름에 이제 얘가 이제 요 이파리가 시들 거 아니요. 그러면 유월 달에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노랗게 뜨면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유월 달 안에 자르면 안 돼요. 예? 유월 달에 자르면 안 된다. 여기 이제 증상작용이 있지. 증상작용하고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저 증상장어. 이게 가압성, 가압성으로 해갖고 증상장어 뿌리로 이제 양분이 내려간다고. 이걸 이제 양파같이 탱탱하게 만든다고. 얘가 만약에 식용을 썼으면 이거 진짜 꽃도 이쁘고 먹기도 하고 골판인데 한 번도 나 안 먹어봤던 게 몰라. 먹지는 말아요. 맛없은 게 안 먹었지. 자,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쨌든 거기까지 이제 지금부터 이걸 또 얘기했어요. 햇빛이 적잖아요. 하루에 세 시간, 두 시간 들어오면 꽃은 안 피고 이게, 이게 뭐 이게 막 저 씨알데없이 이파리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웃자라 버려. 그러면 이거 글자가 그냥 그냥 잡초가 돼버린다고. 꽃도 안 피고. 그래갖고 이게 이파리만 커버리면 요 뿌리는 또 나중에는요 무름병 와가지고 이렇게 물렁물렁해져 버려 이렇게. 알았죠? 그리고 얘를 기를 때 잘 들여. 이제 하기 전에 알려주는 게 뭐냐면 화학비료를 주면요 이게 나중에 말랑말랑해진다고. 말랑말랑해진다고. 나중에 이제 지금부터 쭉 알려주려니까 잘 들여요. 바쁘세요? 갔다 오셔. 안 바빠? 그럼 지금 나 봐요. 저기 있는 양반 또 해찰한다. 잘 봐요. <laughs> 졸지 말고. <laughs> 자, 지금부터 시작이요. 자, 이제 여기다 놓고. 자, 여기다 놓고 이제. 자, 제일 먼저 이제 이거 이만큼만, 이만큼. 자, 이만큼만. 자, 이만큼만. 자, 이만큼만. 자, 이만큼만. 자, 야, 가까이. 자, 난 안 하라고요. 항상 안 하라고. 자, 내려갑니다. 자, 요거 저 일 층까지 내려왔어요. 자, 자, 지금 저 오 층에서 자, 일 층까지 내려왔습니다. 됐죠? 보이지? 자, 이제 자, 이렇게. 자, 봐, 이제 이렇게. 이제 이 구근 나누기. 이거 봐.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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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화단이나 땅에 심으면요 이렇게 따로따로 꽃대가 다 올라와. 이렇게 봐봐. 이렇게 꽃대가 다 올라와. 하나, 이거 꽃대 올라왔지. 이거 하나 올라왔지. 요거 이제 요거는 두, 봐, 두, 이거 하나. 이, 이게 새끼도 다 올라와. 이렇게 새끼도 다 올라와. 까치가 언능어리야. <laughs> 바쁘신 양반들 그렇게 속 터지게 하지 말고 언능은 알려주리야. 까치가. 응? 장돌뱅이 그냥 막 그러잖아. 장돌뱅이. 응? 이렇게 언능언능 하라고 그냥 까치가. 자, 봐봐. 이렇게 요거 이제 요거 봐봐. 구근. 요거는 이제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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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하면 시중에 가면요 요렇게 크게 다 심은 거 있어요. 요렇게 새끼 여러 개 친 거 사워, 사워도 돼요. 우리 저 저쪽에 요거 수선화 농장 가서 내가 이제 거, 가, 갔다 왔거든. 거기도 거기 가면 이제 아는 분이 이거 수선화 이거 해갖고 갔다가 시중에 판매한다고 이거. 내가 거기서 이제 가서도 그 농장에서도 찍어온 거 있어. 봐봐. 요거 이제 구근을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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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잡아서 이 뒤로 이렇게 꺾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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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따로 심어도 된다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게 쪽파식으로 떨어진다고 이렇게. 봐. 하나. 요것도 요것도 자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비틀어 살짝 살짝 비틀어 이렇게 다 떨어져. 이제 애매하고 떨어지는 건 이제 이렇게 애매 이제 구근이 이제 갈라지는 거지. 봐봐 이렇게 애매하고. 자, 이렇게 하나 두 개 두 개 요거 봐봐. 자, 요, 요거 요거 세 개짜리 있죠. 잘 자는 거. 그 이렇게 같이 세 개 띄어도 돼. 이렇게 봐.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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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이렇게 세 개 심어도 되잖아. 이렇게 봐봐. 예? 예. 꽃이 자 하나 얘는 하나 안 나왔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자 여기 이제 어미 아니야 이렇게. 뭐 요것도 띄어도 돼 이렇게. 근데 지금 막 이게 갈라지려고 하잖아. 이렇게 봐봐 이렇게. 예? 이렇게 갈라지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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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이렇게 딱, 딱 띄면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떨어져. 요건, 요건 좀 너무 일찍 됐다. 좀 이따 떼야 하는데. 내가 실수. 다 붙일 순 없잖아. 할 수 이렇게 갖고 땅에 묻어야지, 어떻게. 근데 이거 봐봐요. 요놈을 지금부터 이제 화분에 심는 거예요. 화분에. 화분에 심는 거. 자, 화분에 심는 거. 자, 화분 갖고 올게. 자, 화분에 심는 거 이렇게요. 자, 요거 이제 화분에 심어서 바깥에다도 놔두고, 이거 이제 바깥에다 놓고, 이제 집에 이렇게 흙 있잖아요. 흙. 재활용하는 거. 요거 오염되지 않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잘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얘는 흙하고는 여기 이제 숲이 있죠. 숲이. 숲이, 숲이라고 이게 상토예요. 상토. 냄새가 안 나는 거, 이게 숲이. 이게 저렴하고 좋아, 이게요. 요걸, 요 흙 있죠, 흙. 보여? 흙. 이게 좀, 이게 숙여봐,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됐죠? 오케이. 자, 이 흙이요, 흙. 이만 쓰던 거. 뭐냐면, 봐봐요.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화분, 화분 죽은 거, 이 흙 있잖아요. 흙. 이거 버리지 말고, 이놈을, 이렇게 보면, 요, 이, 이 흙을, 이렇게, 이렇게, 요 남은 죽은 거 이렇게 뽑아 버리, 버리, 버리고, 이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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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이렇게, 예? 이거, 이거, 이거 쓰라고, 이거, 이거, 이거 흙 버리려고도 골치 아프잖아요. 안 그래요? 골치는 안 아파도 그래도, 아이, 그렇잖아. 귀찮잖아. 어디다가 버릴 만한 데도 없고, 쓰레기통에 집어넣지도 못하고, 이? 그랬지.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갖고, 이거, 이거, 이거 숲이 있잖아, 숲이. 상토, 숲이, 상토, 상토, 나무 껍질하고, 톱밥하고 이런 거하고 여러 가지, 배, 저, 이거 미생물 만들어가지고, 이거 배양토 만든 거예요. 이놈을, 요게 제일 저렴해. 싸다고. 자, 이거 한쪽 잘라. 이렇게 쓸 만큼만. 이게, 이게, 요 수선화는 거름을 되게 좋아합니다. 거름을 진짜 좋아해. 이게 이걸 흙이 육십 퍼센트, 예? 육십 퍼센트 이렇게. 그리고 요게 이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살짝 섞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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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자, 이게 이렇게 섞어. 자, 이런 섞고, 자, 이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게, 이게 미생물 덩어리라고, 미생물. 이걸로 야채 같은 거 하고도 참 좋아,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야채 같은 거 해도 참 좋다고, 이게. 숲이. 예? 자, 나 이거 뒷광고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섞어, 골고루. 골고루, 골고루. 자, 골고루 섞으라고, 이게요. 얘가 수선화가 거름을 엄청 좋아해, 얘가. 양분을 좋아한다고. 이렇게 해갖고, 담아, 이렇게. 자, 담아. 자, 이렇게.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한, 화분에 심을 때는, 요, 화분에 심을 때는 여기다가 봐보세요. 이렇게. 여기 한 팔십 퍼센트 채워요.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운데 이렇게 했죠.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게, 이, 이게, 거름 떠나죠. 덩글덩글 해도 괜찮아요, 얘는. 거름을 엄청 좋아한다고, 이거요. 자, 이러, 이러면 이제, 제일 큰 거, 자, 이거, 이거 하나. 여기 이렇게, 이렇게 파고, 자, 봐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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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뿌리 있잖아, 뿌리. 뿌리, 요거는 끝에만 살짝 잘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자. 요거 이제, 이게 다 시들면 이놈 갖다가 이제 저 구근을 만들을 거 아니야. 갖고 내년에 또, 또, 또 봐야지. 이렇게 갖고, 화분에 심을 때는, 요 구근이 위로 한 저 밑으로 저, 저, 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구근을 묻으라, 흙을 묻으라고 이렇게 해요. 묻으라고 이렇게 해요. 예? 구근을 묻으라고 이렇게. 이, 이게 보이게 해놓으라고, 보이게. 예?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화단에서 심는 거하고 화분에 심는 거 틀려. 또 코코피트하고 피트모스하고 또 배양도 틀리다고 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 요, 지금 해봐요. 요, 한 대에서 또 세 개 또 나오잖아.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걸, 요걸 오월달까지는 요, 요, 요거 꽃이 시들면 요 꽃단 나오잖아. 이걸, 이걸 시들면 꽃을, 꽃대는 잘라버려요. 보기 싫은 게 딱 잘라버리고, 요 꽃도 또 나오잖아. 키우다가 또 꽃대가 시들면, 꽃이 시들면 이거 딱 잘라버려요. 그럼 요거 이파리가 이제 이렇게 요걸 잘라야 여기서 이제 구근이 이제 좋아진다고. 예? 구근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게 뭐야? 요게 이제 구근을 갖다가 이제 야물게 만들어야 할 거 아니요. 요게 이제, 예? 자, 이제 잡아서 이렇게 봐서 카메라 이렇게 당겨봐. 이렇게 자, 이렇게. 오월달까지는 자르지 마시라고. 왜 그러냐면 이게 가압성이라고 이제 이게, 이게 저 밑으로 증상작용이라고 여기서 양분을 빨아서 요게 이제 이렇게 양파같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커진다고. 이렇게 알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게 조각조각 된 것들이 요게 이제 하나씩 커진다고. 양파같이 이렇게 양파같이 요걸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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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꽃대를 잘라주면은 나중에 다 시든 다음에 꽃대를 잘라주면은 요거 이제 양파같이 하나가 이제 이렇게 요거 하나가 양파같이 커진다고 이렇게. 그래야 또 얘가 이제 또 다음에 이만큼 이제 여러 개가 또 생기잖아요 또. 예? 요, 요거, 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묻으라고. 뭔지 이게 가압성 저 증상작용이라고 여기에서 양분을 만들어서 요, 밑으로 내리는 거야. 요걸 잘라야 돼. 양분을 더 이상 못 내게 하고 여기 양파같이 자꾸 한 번 또 하는 게 아니라 자꾸 잊어먹지 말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요놈은 나중에 이렇게 피라고요. 이렇게 하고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이제 이게 유월 달에 이걸 다 잘라버리라고요. 그래갖고 양파같이 똑같이 캐 이걸. 예? 이게 양파같이 이만해 좀 캐잖아요. 그러면 요걸 이제 요, 이게, 이걸 유월 달 지나서 요게 다 시든 다음에 요거 이제 완전 양파같이 커진다고. 그러면 이제 칠, 칠, 팔월쯤 돼가지고 이걸 캐. 캐가지고 요거 싹 잘라내 갖고 이걸 양파하고 마늘같이 똑같이 말려. 한 칠 일 이상 말려. 칠 일 이상 말려. 갖고 한 선선한 데 있죠. 얼지만 않은 데다가 습기 안 찬 데다가 이렇게 어디 망탱이나 어디다 종이박스에다 놨다가 내년 가을 늦가을에 또 심어라고 이렇게 심어요. 그러면 이렇게 또 다시 또 이렇게 색 올라와. 그래서 이걸 심어놓고 한쪽에다 그냥 베란다나 이런 데다 백 제껴 놓으면은 봄인지 겨울인지 갖고 이게 크지도 않고 요것만 딱 둬버리니까 요건 쪼글쪼글 결론 다 물러버려. 안 돼. 캐가지고 말려갖고 다시 심어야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요. 알았죠? 자, 이제 첫 번째 이제 요거, 요건 거름에다 심는 거예요. 거름에 심는 거 이제 거름에 심는 거. 자, 이건 그럼 자, 요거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자, 이제 이제는 저거 이제 이 거름도 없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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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배양토 있잖아요. 이거 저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배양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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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자가 굵은 거, 이, 이걸 이 번을 사라고. 이 번, 이 번, 이 번 입자가 굵고 고운 거는 저 조그마한 묘목 하는 거라 이게 고와, 이게 곱다고. 근데 이게 거친 거 있어요. 거친 거 이거 사오라고. 샀다가 간단해. 수선화 같이 쉬운 거 없어. 여기다 이렇게 참아. 자, 하나, 두 개, 세 개. 자, 이렇게 또 이게 틀려요. 요 이게 이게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에다 심는 것들은 너무 깊이 심지 마요. 똑같은 데 잘라주고 이게 이렇게 해갖고 봐. 이게 이게 이제 씨를 사왔을 때 여기 꽃대 없다 생각하고 이렇게 심어, 이렇게 심어갖고 여기 절반 이상 나오게 만들어. 이게 구근이, 요 씨가 구근이 절반 이상, 절반 이상 나오게 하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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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를 사오면은 그냥 저 이제 화훼단지 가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심어놓은 거 팔잖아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그거 사다가 이렇게 큰 데다 하게 되면 이게 만약에 이렇게 여러 개 나오면은 쪼개 쪼개 심으라고. 지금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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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묻지 말고 이거 코코피트 피트모스는 푹 심어보면 이게 물러버린다고. 똑같아요. 이거 또 다시 얘기하는데 오월달까지는 오월달까지 자르지 마시라고. 이게 증상 저 저 가압성, 이게 가압성이갖고 증상적이라고 뿌리로 이제 양분을 내려 갖고 이제 뿌리를 양파같이 이제 야물게 만든다고. 이제 그게 얘네들은 그게 번식 방법이잖아요. 예? 구근을 더 크게 만들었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다시 또 다시 또 여기서 꽃대를 또 형성 만든다고. 나중에 갖고 이제 또 또 다시 또 찬바람 나면 또 심으면 또 꽃대 또 올라오잖아요. 얘는. 양파나 마늘이나 똑같은 거예요. 구근, 구근은 요런 식이요. 요거 이제 이렇게 알죠? 코코피트 피트모스 이게 여기 하고 요거 다시 여기 좀 흙하고 저 여기 저 이거 요 숲이 상토하고 하는 방법은 틀리다고요. 이렇게 숲이 이렇게 코코피트 피트모스 두 가지 다 된다고. 이제 이건 이제 이걸 요걸 이제 이제 요걸 이제 봐봐. 요걸 이제 요걸 저 화단에다 심잖아요. 화단에다가. 그럼 화단에다가는 화단에다가 이제 이걸 요걸 한꺼번에 심지 말고 요거 이렇게 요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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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어서, 예? 이렇게 띄어서 따로따로 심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띄어 이거 이게 한 뼘 차이로 한 뼘 차이로 화단에 심으니까 요 순식간에 나중에 한 일, 이 년 뒤면요, 그거가 저 뭐야 부추같이 이게 수선화 밭이 돼버린다고. 예? 잡초만 잘 매주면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지금 심, 이, 이게 땅이다 생각하고 요, 여기 땅이 여기 봐. 자, 자, 여기, 자, 여기 이제 이만큼만. 자, 숙여봐요. 자, 자, 이게 땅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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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알려주는 것보다 자, 여기다 봐봐. 이, 이게 요걸 유월 지나서 칠, 팔월 달에 요, 요거 이제 이게 다 시들잖아, 이파리가. 그때는 냅뒀다가 요 구근이 커지면 양파같이 뽑아가지고 요 뿌리 다 잘라버리고, 뿌리 잘라고 요, 요, 여기까지 자르라고, 여기까지 이렇게 요거 다 시들면 그래갖고 이 구근을 이렇게 양파같이 한쪽에다가 저 선선한 데 있죠. 이거 너무 따뜻한 데 놔두면 얘가 계절을 잊어버려서 이게 다 물러버려요. 선선한 데, 마늘이나 똑같아요. 양파나 마늘 같은 거 따뜻한 데 어떻게 돼? 싹 나버리잖아. 계절도 모르고. 예? 그러니까 선선한 데 섭씨 영, 저 영상 오 도에서 저 십삼 도까지만 갖다 보관하면 좋아요. 선선한 데다가. 밝은 데 필요 없고 그냥, 그냥 너무 어둡지 않고 갖다가 마늘같이만, 마늘 옛날에 그 우리 저 뒤, 그 뒷간에다가 걸어놓고 먹고 그랬잖아요. 씨앗. 그래, 그런 식 똑같은 거야. 이렇게 양파도 그렇고 얼지만 않게 해놓으라고. 얼지만 않게. 예? 땅에다 심을 때는요, 이제, 이제 지금, 이제, 지금 알려줍니다. 이게, 이게, 이렇게 여기다 한 뼘 차이 이렇게 심으라, 이, 심어, 이, 이게 심잖아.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심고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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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심어. 이렇게, 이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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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엄띄엄 이렇게 이제 자, 이게 이제 이게 저 화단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띄엄띄엄 심으라고. 이렇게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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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엄띄엄 심어갖고 쫙 심어. 그냥 빈자리다가, 예? 이렇게 심어. 약간, 예? 하고 한 뼘 차이로. 이러면 나중에 여기 꽉 차버려요. 요것이 이만해진다고. 요것이 이제 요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번식이 된다고. 근데 얘네들은 땅에 심을 때는 이거, 이거 구근이 안 보이게 심어. 안, 구근이 안 보이게. 구근이 안 보이게 심으라고 이렇게. 그리고 구근이 안 보이게. 그래야 이게 월동을 한다고 얼어버려요. 그리고 만약에 저 늦가을에 이 화단이, 화단이 그 집 옆에 이렇게 그, 그 담벼락에 있으면요, 담벼락 그 거기에 햇빛이 열이 받아갖고 이 땅이 잘 얼질 않는데, 굉장히 추운 화단은 이렇게 있어. 화단이 그 밑에 공구리에 치갖고 화단 만든 데 있잖아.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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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단 높이가 이만밖에 안 하는 데 있잖아. 그런 데는 화단이나 화분이나 똑같이 얼어버린다고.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하냐. 그냥 여기를 보온을 해줘야 돼, 보온을. 왜 그러냐면 뭐, 그 주변에 있는 그 나무 이파리 같은 걸로 한 저 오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만 덮어주라고요. 이렇게. 여기 이런 거에 덮어줘, 그냥. 해갖고 봄에 요 이파리를 이제 얘가 다 말려갖고 이제 봄이 따뜻할 때 이거 그 이파리 싹 잘라주면 여기서 다시 쫙 올라오면 이렇게 꽃이 커. 그 이게 노지다 심으면 향기가 참 좋아요. 아, 향기가 그 전에 나일락하고 저 천사의 나팔하고 향기가 거의 똑같아요. 한번 맡아봐. 자, 자. 진짜라니까 한번 맡아봐. 향기 진짜 좋다니까요. 사람들이 수선화 그 향기 없는 자라고 하는데 향기 좋아 이거. 아, 향기 향기 기가 막히다니까 이거. 자, 이렇게 하고 알죠? 이렇게 이거 띄엄띄엄 이렇게 이렇게 띄엄띄엄 심어갖고, 예, 이렇게 이렇게 하, 살 한 뼘, 요래 한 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심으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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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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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나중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와. 그럼 나중에 이제 여기서 누가 이 저 수선화 좀 캐돌라고 하면 상처 안 받게 한쪽에서 잘 캐갖고 분양을 시켜줘요. 그래야지 이렇게 너무 얘를 갖다가 이걸 그냥 이렇게 화단에 그냥 놔둬버리고, 예? 놔둬버리고 놔두면 여기서 나오면 결국은 이게 얘네들이 이, 이게, 이게 너무 좁으면 꽃이 피다가 시들고 양분이 적으니까 그래요. 한 번씩 캐가지고 이걸 이거 이 저 늦가을에 한번 싹 캐요. 캐가지고 싹 한번 털어. 털어갖고 이렇게 딱 양파나 마늘같이 이게 뿌리 잘라가지고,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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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뿌리 잘라가지고 한쪽 다 말려놨다 다시 심으면은 요게 더 꽃이 더 크고 더 꽃이 오래 가요. 알았어요? 하기 싫다고? 그냥 놔둬요. 그러면 이렇게 꽃은 꽃대에 하나씩 안 피더라도 여기서 만약에 이걸, 이걸 만약에 캐가지고 새로 심으면은 그 조각조각해서 꽃이 다 펴요. 근데 그냥 놔두면은 요게 저 여기서 일곱 여덟 포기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거기서 꽃대가 한두 개밖에 안 나와. 그거 차요. 귀찮으면 그냥 놔둬버려. 그래야지 안 그래요? 뭐, 뭐, 그냥 이게 꽃도 농사니까 알려주는 거지. 예? 좀 이제 올리세요. 자, 이 정도 알렸으면 자, 자, 이제 올라가요. 자, 이제 슬슬슬, 자, 자, 일 층, 이 층, 난 아래로고요. 쫙 올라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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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자, 이만큼 가, 너도 이제 이만큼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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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툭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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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려, 잘, 알죠? 자, 쫙, 자, 아, 수선화, 자, 이렇게. 땅에 심는 거, 이렇게, 저, 코코피트 피트모스 저 배양토를 심는 방법은 이, 이만큼 저 다 묻지 말고 절반만 묻으라고 했죠. 그리고 요, 요, 저, 요거, 요거 숲이 상토 있죠? 숲이 상토로, 숲이, 저, 요, 요 숲이 상토로 심을 때는 흙이 육십 퍼센트, 숲이 저거 상토가 사십 퍼센트 하고 그렇게 섞어서 하시면, 근데 이게 훨씬 더 강해요. 병이 잘 안 나, 이게. 이게 왜냐, 친환경이잖아, 이게. 아, 이 코코피트 피트모스도 친환경이지만 우리, 우, 우리하고 제일 잘 맞는 게 얘거든. 숲이, 상토. 이게 그렇게 하시라고. 근데 제대로 농장에서 저걸 흙을 그, 그 좋은 마사 섞인 흙을 이게 트럭으로 싣고 오면은 그놈하고 수피하고 섞어서 이렇게 심거든. 그리고 요새는 이제 빨리 하려면 이제 농장들이 빨리 이제 저 빨리빨리 출하해서 팔려고 하면 이제 이거, 이거 이제 그 대신 이제 코코피트 피트모스 펄라이트 요거 이제 현대식 요걸로 한 것들은 이제 옛날 우리 같이 좀 이렇게 좀, 좀 꽃, 꽃 좀 오래 보고 한 사십 년 넘은 사람들은 다 옛날 이렇게 이런 걸로 섞어서 했어요. 다 섞어서 했어. 그 전에는 심지어 연탄채 빠갖고도 섞어서 했어. 알았어요? 잘 배웠어? 안 배웠어요? 까먹었어요? 다시 봐요. 다시 돌려. 그러던 모르겠어? 또 다시 봐.
또 알려줘? 몰라. <laughs> 수선화는 쉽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거꾸로만 안 심으면 살아. 진짜요. 이렇게 옆으로 요 수선화 이렇게 심다가 어, 어디 하나 흘렸잖아요. 그럼 거기서 또 이렇게 뿌리 내려갖고 꽃 핀다니까. 그 정도 쉽다는 거예요. 알았어요? 이게 예, 수선화 알죠? 자, 정리. 얘가 요, 이렇게 이제 저 집에서 집안에 있는 것들은 이, 이거 직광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요런 거 사올 때 이런 거 있자, 벌레 잡는 거 이런 거 하, 하나씩 사와요. 그래야지 저 뭐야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저 벌레가 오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뿌려줘. 이렇게 예? 쭉쭉 뿌려주라고. 모든 식물이고 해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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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덤비는 그 그 그 그 식물은 없어요. 어디나 다 동물도 천적이 있듯이 이 식물도 천적이 있어. 그러니까 저 이 이 수선화는 무슨 병이 히아신스하고 수선화 백합 종류는 주로 병이 저, 저 무늬 저 점무늬병하고 또 갑자기 생각 점무늬병하고 진딧무 진드기하고 무름병하고 저 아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세 가지가 많이 온다고. 그러니까 미리 오기 전에 이런 거 화초 사오실 때 이런 거 삼천 원 오천 원 투자요. 이게 스프레이 말고 이거 물로 탄 거. 내가 소독약 항상 농약 알려주는데 맨날 농약 알려줄 수 없잖아요. 안 그래요? 농약은 조심성이 있거든. 내가 알려주다가 괜히 그 사고 나면 나한테 내가 뭐 알려주고 욕먹을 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저독성 있으니까 어, 벌레가 오기 전에 일주일에 한 번씩만 이렇게 살짝 뿌려줘도요. 이 주변 뿌려주면은 그 주변 모든 나무가 그래요. 그러면 병이 오기 전에 얘가 예방하면은 절대 병이 와서 병이 한번 와가지고 고치려면 못 고쳐요. 뭐 농장하는 사람들이 뭐 그 뭐 우리가 이렇게 알려주긴 해. 근데 상품성이 떨어져. 그거 어디다 팔아먹겠어. 그러니까 솔직히 싹 뽑아내서 그냥 하처, 하처씩 그냥 버리고 다시 농사 짓는 거예요. 이 가정집에서는 간단하잖아요. 이게 열흘에 한 번씩만 살짝 이렇게 스프레이 뿌려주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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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할아버지도 안 와. 이게 알았죠? 병이 오기 전에 예방하라. 모든 나무는. 그게, 그게 기술이요. 우리도 다 보면 이거, 농장은 이렇게 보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했지만 다, 다 약발이고 다, 다 농약발이요. <laughs> 영양제발이요. 뭐 그게 자연 그대로 캐갖고 그게 시중에 내놓으면 팔리가니 그게 상품성이 아니고 이렇게 못난이 누가 사가. 쫙 이렇게 커야 이 사가지. 막, 막 화학비를 팍팍 주고 그냥 <laughs> 농약 팍팍 쳐갖고 갖다가 창 내놔야 와 이쁘다고 사가지. 안, 안 그래요? 큰일 났다. 이제. 꽃농사지도 또 뭘 하겠다. 에이 그냥 그렇다. 이거 일부는 그렇고 그냥 어떻게요. 상품을 만들어야지. <laughs> 야, 가야지. 그만해야지. 말 많다고 더럽, 더럽게 말 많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아, 일하러 가야 돼, 얼른. 아, 차가 오네, 이제. 가, 갑시다.
자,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어쨌든 이거 가까이 볼까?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향기 맡아봐. 다 알려줘요. 향기가 천상의 나팔 똑같다니까. 이모도 알려주고 다 알려줘. 막 친구한테 전화도 알려주라니까. 구독하라고 딸랑딸랑. <laughs> 자, 수선화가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수선화가 향기가, 응? 아, 향기가 그냥, 아, 이거 향기 있는지 몰랐죠. <laughs> 이제 보세요. 자, 진짜, 자, 갑니다.